아, 아, 아. 아, 여러분 잘 들리십니까? 한번 이 자리에 모이신 애국 시민 여러분 진심으로 존경을 합니다. 오늘 이 자리에 모이신 여러분들은 정말 대한민국을 지키고 구하기 위해서 최선을 다하시는 애국자십니다. 여러분 깃발 들어서 한번 크게 소리 질러 주시기 바랍니다. 아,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아주 어려운 역할에서도 우리 육십오만에 가까운 자유통일당 그리고 자유마을 여러분들이 우리 자유통일당에 투표를 해주셨다는 그 애국자들에게도 여러분 큰 박수 한번 해주시기 바랍니다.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저 자신부터 반성을 합니다. 우리가 전광훈 목사님의 그 숭고하고 귀중한 뜻을 국민에게 전달하는데 너무 소홀하지 않았는가. 그리고 우리 자유마을 팔백만 조직원들도 국민에게 우리의 뜻을 전달하는데 소홀하지 않았는가. 그리고 우리 안보단체 여러분들도 우리에게 국민에게 우리의 뜻을 전달하는데 방법과 성의가 부족하지 않았는가, 그렇게 저는 생각을 합니다. 제가 현 나이까지 살아오면서 안보 활동을 하고 국가에도 기여를 해봤습니다마는 개인과 그 조직이 자기가 하는 일에 대해서 날카롭게 비판을 하고 그리고 그것을 고쳐가지 않는 개인과 그 조직은 사회와 역사에서 사라지게 돼 있습니다. 저는 늘 나 자신을 날카롭게 비판합니다. 내가 오늘 자기 전에 하나님을 위하여 나라를 위하여 내가 오늘 똑바로 행동을 했는가, 그리고 나 자신이 생각을 똑바로 했는가, 이거를 날카롭게 비판하고 내일은 내가 어떻게 해야겠는가 방향을 설정을 하고 하루 행동을 합니다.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아, 이 전광훈 목사님만큼 정말 전국을 누비면서 그리고 그 많은 집회와 그 많은 방송을 하셨습니다. 이제 겨우 뿌리가 내리기 시작했습니다. 이제 뿌리가 내리면은 그것이 자라게 하는 데는 이제 우리가 나서야 됩니다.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이번에 좋은 우리가 본받아야 될 모델을 발견을 했습니다. 이번 국회의원 삼백 명 당선된 중에서 도봉갑 김재섭, 아, 그분을 보고 저는 놀랬습니다. 거기는 완전히 험지예요. 누구도 가지 않는 데다 이거예요. 근데 그 지역 토백이 김재섭, 그리고 김재섭 이제 국회의원 당선됐습니다마는 부산을 오고 갈 정도로 뛰어다녔다 이거죠. 신발을 몇 켤레 떨어뜨렸다 이거죠. 그리고 계속 주민에게 선거를 해서 손이 부르틀도록 선거했다 이거죠. 저는 우리가 본받아야 될 모델을 발견했습니다. 우리가 정말 애국활동하고 앞으로 자유통일다리 국회에 입성하고, 그리고 우리가 이제 앞으로 닥쳐올 손상대 말했습니다마는 이 종북좌파의 발효, 이것을 막아내는 데 있어서 우리는 제이의 김재섭 당선된 국회의원이 되겠습니다. 그는 서른여섯 살밖에 안 됐습니다. 우리가 제이의 김재섭이 되었다고 하는 사람은 큰 소리 지르고 한번 소리 질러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우리가 그 험한 지역에서 누구도 도와주지 않는, 근데 그는 정말 신발을 떨어뜨리고 발로 뛰어서 국회의원이 됐습니다. 정말 우리가 본받아야 됩니다. 그리고 그분이 나라와 서울시를 위해서 큰일을 하도록 우리가 기원해야 됩니다. 우리 김재섭 당선된 그 국회의원을 위해서 큰 박수 한번 해주시기 바랍니다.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제가 늘 말씀드렸습니다마는 우리는 전광훈 목사님만큼 그렇게 뛰어다니지 못했습니다. 우리는 제이의 전광훈 목사님이 되어야 됩니다. 그리고 제이의 김재섭 당선된 국회의원, 그 두 분만큼 우리가 한다면은 어떤 나라의 위험이 닥쳐오더라도 능히 극복할 수 있습니다. 이제 우리가 이번 국회의원 선거에서 그렇게 패배했다고 하지만은 우리는 오 점 사 퍼센트 졌습니다. 우리가 삼 퍼센트만 가져오면은 모든 것을 다 정상으로 만들어 놓을 수 있고, 그리고 요즘 지방선거 그리고 대통령 선거에서 우리가 다 찾아올 수 있습니다. 여러분, 이제 뭐 다 졌다 이래서 낙심하고 패배의식을 가진다면은 장래가 없습니다. 아, 우리는 다시 이길 수 있는 자신이 있습니다. 저는 월남에서도 전투해봤습니다. 나갈 때부터 진다 이렇게 센 사람은 반드시 집니다. 우리가 이길 수 있다, 이런 자신감을 가지고 나갈 때 제가 매번 승리했습니다. 여러분들도 그렇게 하신다면 큰 박수 한번 해주시기 바랍니다. 박수! 이제 제가 구호를 외치겠습니다. 우선 이승만 대통령께서 똑바로 세워놓으시고 박정희 대통령께서 부국강국으로 만들어놓은 대한민국을 지켜야 된다. 대한민국 만세!
만세!
그리고 전광훈 목사님 정말 건강을 지켜주시고 용기를 잃지 않고 더 열심히 하시도록 우리가 정말 기원을 많이 하고 그분을 보필해야 됩니다. 전광훈 목사님 만세!
만세!
뭉치자!
뭉치자!
싸우자!
싸우자!
이기자!
이기자!
여러분 존경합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